옆 사람이랑 절대 부딪히지 않아요. 자, 준비. 아직 아니거든. 자, 준비. 일 번 걷기 시작. 일 번 걷기는 그냥 걸으면, 어, 이거 뒤로 가기 없어. 이거 앞쪽으로. 일 번 걷기는 그냥. 오케이. 어, 옆 사람 조심. 옆 사람 건드리기 없음. 자, 이 번 느리기. 누가 누가 느린지 보는 거야. 선생님 다 보고 있어 지금. 누가 누가 느린지. 나 공격하지는 마. 어, 빨리 움직였어, 빨리 움직였어. 천천히, 천천히. 삼 번 빠르게. 삼 번 빠르게. 삼 번 빠르게. 나 공격하지 말라고. 삼 번 빠르게. 나 공격하기 없어. 삼 번 빠르게. 사 번 스톱. 딱 걸렸어. 움직이기만 해봐라 이제. 어, 움직이면 안 돼. 사 번은 움직이기 없어. 움직이면 안 돼. 움직이면 안 돼. 사 번 움직이면 안 돼. 움직이기 없어. 어, 어? 움직이기 없어. 움직이면 안 돼. 움직이면 안 돼. 움직이기 없어. 움직이기 없어. 팔 펴, 팔 펴. 내가 움직이는 대로 해야 돼. 어, 움직이면 안 돼. 어, 움직이면 안 돼. 가만 있어. 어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아, 가만 있어. 가만 있어. 자, 다시 삼 번 빠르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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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자, 이 번 느리게. 이 번 느리게. 나도 도망가. 나 하지 말라. 자, 오 번 다 같이 생쥐가 되어보세요. 오 번 생쥐. 자, 누가 가장 생쥐 같은지 볼 거야. 생쥐, 생쥐, 생쥐. 찍찍찍찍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여기, 아, 연우, 연우 완전, 완전 나한테 오지 마. 생쥐. 자, 다시 오 번 고릴라가 되어보세요. 고릴라, 고릴라. 자, 근데 지금부터 선생님 건드는 친구는 마이너스 오백 점이야. 나 건드린 게 없어. 누가 제일 표현을 잘하나? 자, 이번엔 우리 친구들 중에서 되고 싶은 거 있는 사람 손.
샌즈?
뭐?
바보.
바보가 되어보세요. 바보! 바보! 바보가 되어보세요. 다시 일 번 걷기! 일 번 걷기. 나 건들면 마이너스 오백 점이라고 그랬어. 일 번 걷기. 자, 이번에 진짜로 볼게. 슬로우 모션 누가 천천히 하나? 이 번.
어? 선생님보다 더 천천히 움직여. 누가 이렇게 숨을 몰아쉬니? 너무, 너무 빠른 거 아니야? 천천히. 완전 천천히.
너 두 번째.
삼 번 빠르게! 여기 반칙이야, 반칙! 마이너스 오백 점! 빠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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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! 사 번 멈춰! 저거 뭐야? 저거 뭐야, 저거? 눈건. 자, 사 번 멈춰요, 멈춰! 멈췄을 때 절대 움직이지 말라 그랬어! 움직이면 안 돼! 아우! 아우! 와다도다도! 한 표! 움직이면 안 돼! 한 표! 한 표! 움직이지 말라고! 오다도 오다도! 아, 누가 움직였어? 누가 움직였는데? 자, 다시 일 번 걸어보세요. 마지막 두 번은 변신하기 힘든 걸로 해야 되겠다. 우리가 변신할 때 가장 힘든 게 뭐가 있을까? 제일 어려운 거 생각해봐요.
정답!
뭐가 어려울까?
제
어? 바퀴벌레?
엘프리모. 하리마.
자, 오 번 마지막은 가장 어려운 아니.
하리마. 블랙홀.
자, 물처럼 변해보세요. 내 몸이 물이 됐어. 물! 물! 어, 연우! 좋아. 어, 강물인가 봐. 자, 물이 되어보세요. 물! 물!
뚜껑, 뚜껑을 만들어야죠.
물.
물림인가?
나는 분수야, 분수.
뚜껑.
나 분수가 됐어, 분수.
아니.
난 분수인데? 너네 왜 다 누워있니? 물이 다 누워있어? 기영이 물은 얼었어! 기영이 물은 얼음이야! 물이 되라 그랬더니 얼음이 돼서 난 분수인데! 우영이 되는 뭐야, 이거? 자, 자, 마지막 한 번만! 일 번 걸어보세요! 일 번 걸어보세요!
일 번 걸어오세요.
자, 이 번 천천히!
일 번 건기. 선생님.
삼 번 빠르게!
조용아.
사 번 멈춰!
선생님,
입도 멈춰! 입도 멈춰! 숨도 쉬지 마! 눈도 깜빡이지 마! 멈춰! 입도 멈춰!
선생님!
멈춰!
선생님, 왜 눈 감고 이렇게 건기.
뭐야? 그만 박수!